육 절입니다. 육 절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의로웠으며가 나옵니다. 의로웠으면은 옳은 정직한 의로운의 복수형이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른 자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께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자들을 의미하는데, 이 의는 구약 성경의 규법에 일치하는 도덕적인 의식적인 종교적 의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계명과 규정을 흠잡을 데 없이 잘 지켰다는 계명은 십계명이나 일반적인 도덕적 법규, 도덕적 가르침을, 규정은 사법적 의식적 법규인데요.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명령이나 생활 규범을 가리킵니다. 두 사람은 하나님께서 가르치시고 명하신 대로 흠잡을 데 없이, 즉 비난받거나 책망받지 않고 신실하고 경건하게 살았다는 얘기라고 합니다. 십 절입니다. 자녀가 없었는데가 나오죠. 유대인들은 자식이 없는 것을 최대의 불행으로 생각했다고 하고 현실적인 재앙과 죄의 형벌을 여겼다고 창세기 십일 장 삼십 절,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육 절, 열왕기상 일 장 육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더욱이 결혼한 유대인들은 누구든지 약속한 메시아를 잉태하여 구세주의 부모가 되고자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나이가 많았다는 엘리사벳이 아이를 가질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나이도 많았다는 뜻인데 아브라함과 사라의 경우와 비슷합니다. 구 절입니다. 제비를 뽑았는 데가 나오죠. 제비는 하나님의 뜻을 결정하는 방법으로 사용되었다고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 네, 또 사도행전 일 장 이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기 조에 속한 제사장들은 봉사할 차례가 되면 제비를 뽑아 자신이 해야 할 임무를 할당받게 된다고 하는데, 그런데 사가랴는 그날 아침 일찍 제비를 뽑아 특별한 날에 성소에 들어가 분향하는 일에 뽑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모세의 율법은 아침과 저녁으로 분향단 위에 새 향을 모시도록 명하고 있는데, 이것은 출애굽기 삼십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나오죠. 아침에는 번제를 드리기 이전에 그리고 저녁에는 그 이후에 행하게 함으로써 매일 드리는 번제가 향기로 둘러싸여야 했다고 합니다. 당시 이만여 명의 제사장들이 있었으므로 한번 뽑힌 사람이 다시 뽑을 수 없었고 평생 뽑지 못하는 제사장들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영광스럽게 뽑힌 사가랴는 금으로 장식된 전설병, 탁자와 일곱 가지를 가진 촛대, 그리고 성전 휘장 앞에 있는 분향대가 놓인 거룩한 성소, 즉 성전 건물 전체를 의미하는 지성소를 포함하는 성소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십 절에 보면 모든 백성은 밖에서 기도하고 있었다라고 나옵니다. 여자들은 여자들이 위한 뜰에서, 남자는 이스라엘 뜰에서, 제사장들은 제사장 뜰에서 기도를 하였다고 하는데요. 참석한 백성들의 수가 많았던 것은 그때가 저녁 제물을 드리는 때였거나 아니면 안식일이거나 축제였을 수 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에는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가 나오죠. 말라기 예언자 이후 거의 사 세기 동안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리거나 천사가 나타난 적이 없었습니다.
유대 전설에는 주전 이백 년 힐카누스가 하나님의 지시를 받았다는 말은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천사가 성소 안에 있는 제사장들에게 나타난 것은 신약시대에도 구약시대에도 같은 계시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메시가, 메시가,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누가는 다른 복음서 기자들에 비해 천사가 하는 일에 더 많은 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누가복음에는 주님의 간사가 없을 때는 여호와를, 간사가 있을 때는 그리스도를 가리킨다고 누가복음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분향하는 제단 오른쪽에는 천사는 향단과 떡상 사이, 곧 향단 북쪽에 나타났는데 이렇게 위치까지 상세히 기록된 것은 누가의 진실성과 확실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천사를 보고 몹시 놀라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다는데, 몹시 놀라는 흥분시키다, 당황하게 하다, 불안하다의 부정과거 수동태이며 너무 놀라 마음의 평정을 찾지 못하는 것을 나타낸다고 하는데요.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다는 공포가 갑자기 업습하다, 두려움이 덮치다의 뜻이고, 천사를 보는 순간 어, 사가랴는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로 놀라고 두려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초자연적인 현상을 보고 놀라고 무서워하는 것은 인간의 자연적인 본능이지요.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에는 두려워하지 말라가 나옵니다. 문자적으로 두려워하기를 그치라의 뜻인데 누가에 의해 가장 매혹적으로 기술된 이 구절은 신약시대가 열리는 새벽에 하늘로부터 온 첫 소식이었다고 하는데요. 네 간구를 들으셨다는 간구는 특별한 제목을 놓고 기도하거나 탄원하는 것을 말하는데 선뜻 믿지 못했던 것을 보면 아들을 낳을 기대나 기도는 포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음에 나오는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라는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지난날의 간구와 사실을 잊지 않으시고 때가 되었을 때 응답해 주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늦춰주시거나 듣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의 온전하신 섭리를 따라 시간을 조절하실 뿐입니다. 들으셨다는 일종의 무시간적 부정과거로 과거에도 들으셨고 현재도 들으신다는 뜻입니다. 원문에는 다음에 또가 있는데 이것은 제단 앞에서 드린 기도, 즉 메시아의 오심과 이스라엘의 구속을 원하는 기도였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덧붙여 아들을 간구한 것까지 응답해 주실 것임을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에서 요한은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시다, 여호와의 은혜 또는 은총의 뜻이며 요한의 임무에 가장 어울리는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요한을 보내심으로써 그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은 명백히 입증해 주셨기 때문인데요. 세례자 요한은 이미 막을 내리고 있었던 구약시대와 신약시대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이제 올 그리스도와 그 나라를 위해 예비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겠지만이 나오죠. 기쁨과 기쁨의 절정에 오르는 주체할 수 없이 기뻐함인데 합성어로 되었고 최고 절정에 오른 기쁨과 환희를 나타냅니다. 이 기쁨은 뒤늦게 본 아들로 인한 기쁨, 그 아들이 자신이 바라는 대로 성장할 것이라는 기쁨을 의미하는데 요한의 출생은 사가랴 개인뿐만 아니라 민족 전체의 기쁨과 즐거움이 될 것이었습니다. 태어날 아이의 성별을 예언할 뿐만 아니라 이름까지 지정해 주는 것은 드물지만 음, 요한은 미리 예언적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더욱이 요한처럼 나실인 태 안에서 성령 충만이 언급된 경우는 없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은 주님 앞에서 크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한데, 크게는 위대한, 절대적으로 큰 권위에 있는 위대하다는 말이 지니고 있는 의미 중 가장 위대하다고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디모데 디도서 이 장 십삼 절의 뜻이 있습니다. 그는 메시아가 오시는 일에 있어서 큰 역할을 담당할 것이기 때문에 큰 인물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그는 예수님 때문에 큰 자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칼빈의 유명한 명제인 하나님 앞에서가 비롯되는데, 포도주나 독한 술은 요한은 비록 머리를 자르는 일을 금하는 내용이 없지만 평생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면서 나실인으로 살았음이 분명한데, 그는 삼손과 사무엘과 같은 지위에 있었다고 볼 수 있다고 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독한 술은 포도로 만들지 않고 야채와 곡물, 벌꿀을 졸인 것 등으로 채취한 달콤한 성분을 혼합하여 만든 매우 취하게 하는 술을 말하는데, 성령으로 충만해질 것이다가 나오는데 독한 술에 의해 육체적으로 흥분되는 것과 대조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을 보시면 됩니다. 누가는 특징적으로 성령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오십삼 회가 되는데 누가복음은 열두 번, 사도행전 사십일 회가 되고, 어, 구약에서 성령은 어떤 특별한 의미를 위해 한시적으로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임했지만 요한은 평생 동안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